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크레인으로 인사드리려고 합니다. 차량은 메가트럭 17년 등록의 메가트럭 280마력 모델이고요. 당연히 요소수가 들어가겠죠. 거기다가 스탠다드 크레인이 그 인증 차량으로 달려있는 차량입니다. 차량 한번 보시죠. 차량은 법인에서 1인 신조로 사용했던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11만 킬로가 채 타지 않는 차량입니다. 네, 거기에다가 수산, 제일 유명한 수산 크레인 6단 크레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차량은 비파괴 검사랑 안전검사까지도 다 완벽하게 끝난 차량입니다. 비파괴 검사랑 안전검사는 2년에 한 번 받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정기검사, 자동차 검사는 6개월에 한 번씩 받으시면 됩니다. 신차 출고한 이후로는 1년에 한 번씩입니다. 자, 1인 신조 차량이라서 차량 관리가 굉장히 깔끔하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노즐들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거 보실 겁니다. 크레인 특성상 그 실내에서 보관을 하지 않기 때문에 외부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부식도가 심한 경우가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. 굉장히 깔끔합니다. 그리고 유압유 새는 부분이 일절 없고요. 이런 가장 중요한 부분, 물론 붐대도 잘 봐야 되지만요, 이 턴테이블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이 턴테이블에서 혹시나 오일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이 부분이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요. 그래서 꼭 크레인 보실 때는 붐대도 잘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턴테이블 쪽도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. 바닥도 굉장히 좋고요. 7m 40의 적재함에 초장축에다가 크레인을 올린 거기 때문에 크레인 한 1.3m를 빼면은 적재함 길이는 약 대략 7m 정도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큰 짐, 뭐 철근이라든지 이런 걸 싣고 다니셔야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지금 적재함 길이가 긴 거를 찾는 업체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귀한 차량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고요. 앞뒤 트레이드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하부 부식도 이 정도면은 군데군데 약간의 녹은 올라왔지만 꽃은 핀 흔적은 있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적재함 바닥 상태도요, 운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운행됐던 차량이고요. 이런 차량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장비 가격이 워낙 올라갔기 때문에 파비스의 이 스탠다드 크레인을 만약에 출고하시려면은 금액대가 굉장히 비쌀 거고요. 장비하시는 분들 특히나 가장 파비스로 꺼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헤드가 커졌기 때문에 운전하기 불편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좁은 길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. 그런 거에서 자유롭게 해방된 아직도 인기가 많은 메가트럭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깔끔하게 상품화된 이 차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차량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수산 736 모델이고요. 차량 연식은 2017년에 등록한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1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거기다가 스탠다드 크레인, 인증 크레인, 거기다가 검사까지 다 안전검사, 비파괴 검사까지 다 완벽한 크레인이니까요. 이 차량은 이음트럭 매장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